안녕하세요. 오늘은 미대 입시 준비생들이 가장 선호하는 대학은 어떤 학교일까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미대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궁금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은 각각의 분야별로 강점을 보이는 대표 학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종합적인 미술대학에 대한 높은 인지도, 그리고 역사와 전통이 깊은 학교는 서울대와 홍익대, 그리고 이화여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서울대는 미술뿐만 아니라 모든 계열에 있어서 우리나라 최고의 대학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에 예술대학 안에서 미술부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미술대학에 대한 역사가 오래된 만큼 수많은 우수한 졸업생들이 배출이 되었고, 현재 다른 유명 미술대학에 서울대 미대를 졸업한 교수님들이 많이 계시고 디자인, 순수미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을 펼치고 있습니다. 서울대 미대는 실기시험에서 표현력도 중요하지만 학생의 사고력과 생각을 중요시하는 실기를 보고 있고 높은 수능 성적 또한 필요합니다. 학과 커리큘럼은 실무보다는 이론과 학문 위주의 커리큘럼을 중시를 하며 서울대 미대 학생들은 교수나 연구 분야 쪽으로 주로 진로를 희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계미술대학 순위에서도 서울대 미술대학은 삼십구 위를 차지할 만큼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홍익대입니다. 홍익대 미대는 천구백사십구 년에 미술과를 설립하게 되고 지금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홍대 미대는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에 미술에 관심이 없는 사람들도 우리나라 미대를 생각하면 홍대 미대를 떠올릴 만큼 유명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대 편제 인원과 미술대학 규모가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만큼 미술과 디자인 전공의 모든 커리큘럼과 과목을 다루고 있습니다. 졸업생 또한 많이 배출이 되고 있는데요. 서울과 세종 캠퍼스 합쳐서 미대 전공 졸업생이 일 년에 천 명 정도의 많은 졸업생을 매년 배출해내고 있고, 많은 졸업생들이 사회에서 미술과 디자인 분야 쪽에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계미술대학 순위에서도 서울대 다음으로 높은 오십 위권 순위에 들 만큼 수준이 높다 할 수가 있고, 각종 유명 해외 국내 공모전에서도 많은 수상 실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아트앤 디자인밸리 공사를 시작해 미술과 디자인에 대한 지원을 하고 있어 앞으로도 계속 발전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장학금제도 또한 잘 되어 있는데요. 특히 성적 장학금에서 많은 학생들에게 장학금을 지급을 한다고 합니다. 홍익대는 이천십삼 년부터 미술대학 백 퍼센트 비실기 전형을 도입해온 이후로 많은 상위권 대학들이 홍익대와 같은 비실기 전형을 도입해서 학생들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비실기 전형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이제는 미술대학 비실기 전형도 미대를 가기 위한 또 다른 방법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화여대입니다. 이화여대 미대는 우리나라 최초의 미술 전공 사 년제 교육기관을 설립하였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예림원 미술과로 출발하여 지금까지 역사와 전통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오랜 역사와 전통이 있는 만큼 미술과 디자인 분야의 다양한 커리큘럼과 전공이 있고, 졸업생들 또한 많이 배출이 되어 사회에서 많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화여대는 일반 대학으로도 입지가 높기 때문에 일반 대학의 네임과 미대의 장점 모두 가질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화여대는 순수미술 쪽에서 학생들의 선호도가 매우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고 학생들에게 주로 일 순위 대학을 이화여대로 뽑을 정도로 선호도가 높은 학교입니다. 그 다음은 디자인 계열에서 많은 입지와 강점을 보이고 있는 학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디자인 계열에서는 국민대와 서울과기대, 건국대를 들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국민대는 디자인 분야 쪽으로 많은 전공과 상세한 커리큘럼이 설치되어 있는 학교입니다. 디자인 분야에서는 단연 돋보이는 학교이고 디자인 전공만을 따로 모아서 단과 대학을 설립할 정도로 학교에서 많은 투자와 관심을 두고 있는데요. 과거 발상과 표현이라는 실기를 처음 도입시켜 디자인 전공 미대 입시에 파격적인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나라 많은 대학들이 국민대 발상과 표현이라는 실기를 도입시켜서 학생들을 선발할 만큼 국민대 입지는 더욱 상승하게 되었고 디자인 분야에서는 단연 돋보이는 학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종로구 평창동에 예술과 디자인 쪽 분야로 캠퍼스를 따로 설립해서 더욱 발전하게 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였지만 학교의 여러가지 상황으로 백지화되어서 아쉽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맞추어 에이아이 디자인과를 추가로 신설하였고 앞으로도 계속 디자인 쪽으로 학교에 대한 관심과 투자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국민대 디자인과는 학생들의 선호도가 매우 높은 만큼 입학을 하기 위해서는 실기뿐만 아니라 높은 수능 성적도 필요하기 때문에 공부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정시 모집에서 가군, 나군, 다군 지원을 하고 추가로 군외 전형으로 서울산업대까지 지원을 할 수가 있어서 미대 입시생들에게 관심이 높고 인지도 또한 꾸준히 상승해 왔습니다. 에서 정식 사 년제 국립대학으로 서울과학기술대로 명칭을 바꾸게 되고 학교에서 디자인 분야에 많은 지원을 하기 위해서 미대 계열 다빈치관 신축 건물을 준공하였습니다. 현재 디자인과에 대한 지원과 투자를 계속하고 있고 많은 디자인 전공자들을 배출해내면서 인지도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건국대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디자인 문화대학을 설립하여 지금까지 많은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건국대는 최근 학교에서 많은 연구와 노력으로 디자인 분야에서 많은 입지를 다져나가고 있습니다. 기존 디자인 입시의 발상과 표현 실기와 사고의 전환 실기가 주를 이루던 때에 건국대에서 새로운 실기 유형인 기초 디자인 실기를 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디자인 입시의 트렌드가 바뀌게 되었고 많은 디자인 대학에서 건국대 기초 디자인 실기 유형을 입시 실기로 채택하여 학생들을 선발하게 됨으로써 건국대가 많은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학교 주변 교통과 인프라 또한 좋기 때문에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학교입니다. 지금 현재에도 학교에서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와 노력을 하고 있어 발전이 기대되는 학교입니다.
그 다음은 학교 name, 학벌 중심 위주로 알아주는 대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려대, 성균관대, 시립대가 있습니다. 첫 번째, 고려대는 학교의 전체적인 미대에 대한 규모는 작지만 학벌로서는 정말 좋은 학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미술 디자인 전공뿐만 아니라 다양한 계열의 우수한 전공 학생들과 교류를 할 수가 있고 다른 전공을 복수 전공, 부전공을 하여 다양한 분야에서 역량을 넓힐 수 있다는 점에서 고려대를 선호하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 중에서도 고려대를 일 순위 대학으로 목표를 하고 있는 학생들도 증가하고 있습니다. 미술 분야에서 고려대의 인지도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고 입학을 하기 위해서는 매우 높은 수능 성적과 실기력이 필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시에서는 비실기 전형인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정시에서는 수능 성적과 연필 드로잉 소묘실기 시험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성균관대입니다. 성균관대는 일반 대학으로서 입지가 매우 좋은 대학이고 인문대와 공대 계열에 비해서 미대 규모가 다소 작은 편이지만 학교 name으로는 고려대 다음으로 좋은 학교이고 성균관대도 타전공의 우수한 학생들과 교류를 할 수 있는 장점과 복수전공과 부전공을 통해 미술과 디자인 이외의 다른 분야 쪽으로 많은 역량을 넓힐 수가 있습니다. 성균관대는 수시 모집으로는 학생들을 선발하지 않습니다. 오직 정시 모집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고 있고 입학 성적 또한 매우 높은 편입니다. 세 번째는 서울시립대입니다. 시립대 또한 인서울에 위치해 있고 일반 대학으로서 인지도가 상위권 대학이기 때문에 학교의 name을 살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시립대의 장점이 저렴한 등록금으로 학교를 다닐 수가 있기 때문에 등록금에 대한 부담이 적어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서울시립대는 수시모집에서 학생들을 모두 선발을 하고 있고 수시모집에서 미충원이 발생할 시에 정시모집으로 일부 인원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시립대 또한 일반 대학으로서 매우 좋은 대학이기 때문에 학생들의 선호도가 높은 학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은 우리나라 공학계열 카이스트와 같은 특별계열 대학으로서 특정 예술 분야에 매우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고 있는 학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한국예술종합학교입니다. 한예종은 문화체육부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공연예술학교인 미국의 줄리어드 스쿨을 벤치마킹하여 설립을 하였고 무용과 음악 공연의 강점을 보이고 있는 학교이면서 그와 같이 미술과 디자인 쪽에서도 많은 지원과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학생 정원이 많지 않기 때문에 수업적인 부분에서 상세한 피드백과 설명으로 교수님과 학생들 간의 수업에 대한 교류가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국립학교이기 때문에 등록금에 대한 부담이 적다는 장점이 있고 학교에서 여러가지 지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한예종 캠퍼스 안에 의릉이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되면서 학교 캠퍼스를 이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고 앞으로 학교에 대한 시설과 지원이 더 좋아질 거라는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미술계열 분야별로 강점을 보이는 대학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금 나열한 대학들은 강점을 보이는 계열별로 나눈 대학들이니 미대 입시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만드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